다시 이어진 보은. 충청도 괴산에 있는 화양동은 속리산 자락의 대표적인 계곡입니다. 청주에서 동쪽으로 삼십이 킬로미터 지점에 있으며 넓게 펼쳐진 반석 위로 맑은 물이 흐르고 주변에 울창한 숲이 장관을 이루고 있습니다. 우암 송시열이 이곳에 은거하며 중국의 무의구곡을 본받아 경천벽, 운용담, 읍궁암, 금사담, 첨성대, 능운대, 와룡암, 학소대, 파천 아홉 곡을 이름 지었기에 화양구곡이라고도 합니다. 조선조 이곳에 터를 잡고 대대로 붙박이로 사는 도반이 있었는데 그 집안에 여러 노비가 주인 눈을 피해 몰래 달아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분노한 주인 김생은 직접 추노에 나섰습니다. 추노는 도망간 종을 찾아오는 일을 이르는 말입니다. 김생은 어려운 일이지만 물어물어가며 탈출한 흔적을 쫓아 마침내 대구에서 노비를 잡는 데 성공했습니다.
네 놈들이 도망치면 못 잡을 줄 알았더냐.
김생은 데리고 온 하인들로 하여금 집에 데려가게 한 다음 자신은 그곳 대구부관아 객관에 머물렀습니다. 당시 도반이 추노로 다른 지역을 찾았을 때 관아에 의탁하는 일은 상례였고 사또는 기꺼이 쉬게 해주었습니다. 그런데 내내 긴장한 상태로 노비를 추적하다가 힘겹게 목적을 달성해서 그런지 김생은 덜컥 병에 걸려 누웠습니다.
어허, 왜 이리 머리가 어지럽지?
김생은 끙끙 앓더니 홀몸으로 객관에서 숨을 거뒀습니다. 뜻하지 않게 타지에서 사고 묻힌 신세로 세상 떠난 김생을 돌봐줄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아전이 횡사한 김생을 어찌 처리해야 할지 사또에게 여쭈자 사또가 김생의 신원을 확인하라고 지시했습니다. 김생의 옷에서 나온 호패를 통해 화양동에서 추노하러 나선 양반임이 밝혀졌습니다.
불량한 노비를 쫓다가 액을 당했으니 안타까운 일이로다.
사또는 몸소 시신을 씻긴 뒤 수의를 입히고 연포로 묶었으며 아랫사람들에게 관을 준비시켰습니다. 아전은 아무 인연 없는 외지인 죽음을 살뜰히 챙기는 사또를 이해하지 못했으나 사또는 습념에 쓴 명주의 끝을 자른 뒤 염습에 들어간 물품을 상세히 기록하고는 엄중히 지시했습니다.
정중히 예를 갖춰 화양동까지 운구하라.
대구부 관아 하인들은 화양동까지 가서 김생의 죽음을 넘겨줬습니다. 김생 집에서는 멀쩡한 몸으로 나섰다가 불귀의 객이 되어 나타난 김생을 보고 무척 슬퍼했습니다. 그러면서 한편으로 대구부 사또에게 고마움을 느껴 경황 중에도 크게 살해하려 했으나 관아 하인들은 사또의 엄명이 있었다면서 일절 거부하고 그대로 돌아갔습니다. 이에 유족은 눈물 흘리며 고마워했습니다. 이후 김생의 아내와 며느리는 하녀를 시키지 않고 몸소 힘써 누에를 길러 명주와 면포를 짰으며 김생 아들이 주관하여 일 년에 한 번씩 사람을 시켜 대구부 사또에게 보내어 감사 뜻을 나타냈습니다. 그러다가 몇 해 지나지 않아 김생 아들이 갑작스레 급환으로 죽었고 대구부 사또는 다른 곳으로 옮겨가면서 두 집안 사이에 통신도 인연도 끊어졌습니다. 세월은 무심하게 흘렀습니다. 서울 저동에 사는 선비 이생은 혼인 후 약관 때 장인이 다스리는 충청도 청주로 가서 머물렀습니다.
근처에 있는 화양구곡이 매우 아름답다니 이참에 가서 봐야겠어. 정말 아름다운 곳이군. 우암 선생께서 사랑하여 은거하실 만하네.
이생은 화양동을 관광하고 돌아오는 길에 누이가 사는 집을 찾아가 얼굴을 보고자 했습니다.
시집간 지 얼마 되지 않은 누이가 잘 지내는지 보고 싶네.
누이 집은 그곳에서 수십 리 밖에 있었고 이생은 갑자기 배고픔을 느꼈습니다.
주점에서 먼저 식사라도 해야겠군.
하지만 아무리 살펴봐도 주변의 주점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생은 사방을 둘러보며 방황하다가 저 멀리 농막이 보이기에 그리로 향했습니다.
저곳에서 잠시 쉬며 간단히 욕이나 하자.
농막까지 가니 근처에 집이 한 채 있기에 이생은 그 집 대문을 두드리며 사람을 불렀습니다.
안에 누구 계십니까?
나그네의 부름에 한 젊은 주인이 나오더니 누구냐고 반문했습니다.
지나가는 길손이온데 잠시 목 좀 축이고자 합니다.
젊은 주인은 대문을 열고 이생에게 들어오도록 허락하고는 방으로 안내했습니다. 이생이 자리에 앉자 젊은 주인은 머리 숙여 절을 올리고 말했습니다.
집안의 연로한 할머니께서 마루에 계시는데 행차 뵙기를 청하십니다.
이생은 그 말을 듣고 크게 당황했습니다. 처음 방문한 낯선 집에서 집안 어른이 뜬금없이 자기를 보고 싶다고 말했기 때문입니다. 이생은 혼자 무슨 일인지 짐작해 보았습니다.
상대는 노인이고 나는 청년이니 꺼릴 일이 없고 또 나를 보고자 하는 목적이 필시 예사로운 일은 아니리라.
이렇게 판단한 이생은 자신이 할머니에게로 가겠다고 말했고 젊은 주인을 따라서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할머니는 여든 살쯤 되어 보였기에 이생은 절하여 인사했습니다. 이생이 고개를 드니 할머니는 자못 반가운 얼굴빛으로 손님을 맞이하며 말했습니다.
행차께서는 저동에 사시는 이서방이시지요.
그렇습니다. 그걸 어찌 아시는지요?
노인은 감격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저희 집안은 어르신네 집안에 결코 잊을 수 없는 은혜를 입었습니다. 오늘의 만남은 실로 우연한 일이 아닙니다.
노인은 잠시 심호흡하여 마음을 진정시키고는 며느리를 불러 손님과 상견케 하고 지난 일을 말했습니다.
모년에 저희 집 가장이 추노하는 일로 대구까지 간 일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사연을 말하기 시작한 노인은 아들의 죽음에서 잠깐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어 노인이 밝힌 그 뒤의 일은 대략 다음과 같습니다. 아들이 세상을 떠나면서 선물 전달을 주관할 사람이 없어졌으나 그 일을 그만둘 수 없어 노인은 해마다 상자를 마련해 그곳에 명주와 면포를 넣어두었습니다.
언젠가는 기회가 오겠지.
노인은 일찍이 대구부 사또의 본가가 저동에 있다는 말을 들었기에 마음에 새겨두고 그 집 손자가 장성하기만을 기다렸습니다. 그러던 중 청주 고을 사또의 사위가 저동에 사는 이서방인데 화양동에 행차한다는 말을 듣고 노인은 절실한 마음으로 귀 기울이며 만남을 기원했습니다. 그리고 이생이 제발 자기 집으로 찾아오게끔 해달라고 노인은 천지신명에게 빌고 빌면서 마루로 나가 대문 바깥을 수시로 내다보았습니다. 그러던 차 드디어 이생이 걸어오는 모습을 보고 노인은 손자로 하여금 응대하게 했습니다.
그때 대구부 사또님이 당신의 왕고이십니다.
왕고는 돌아가신 할아버지를 이르는 말입니다. 말을 마친 노인은 눈물을 주르륵 흘렸습니다. 노인은 이내 눈물을 훔치고 이생에게 한사코 하루 머물고 가라고 신신당부했습니다. 노인 집에서는 소를 잡고 닭을 삶아 이생에게 매 식사 때 대접했고 수시로 맛있는 음식을 대접했습니다.
어허, 됐습니다. 그만 주십시오.
이생은 배불리 먹고 좋은 이부자리에서 잠들었습니다. 이튿날 이생이 돌아가겠다고 알리니 노인은 그동안 보관해온 몇 개의 상자를 내주었습니다. 이생은 사양했지만 지극한 정성으로 보답을 행하고자 하는 노인의 간절한 마음을 물리칠 수 없어 받았습니다. 이생은 한 마리 말에 그 짐을 가득 싣고 장인이 머무는 청주 관아로 돌아가서는 장인에게 짐에 얽힌 사연을 말했습니다. 장인은 그 말을 듣고 감동하여 자기 일처럼 여기며 아전을 노인에게 보내 문안드리게 했고 향청 우두머리인 좌수첩을 만들어 그 집 젊은이를 명예롭게 해주었습니다. 그 뒤로도 노인은 해마다 빠뜨리지 않고 사람을 시켜 예전처럼 면포를 이생에게 전했습니다. 노인의 손자도 종종 찾아가서 감사 인사를 올렸으며 이생은 과거에 급제해 교리를 지냈습니다. 좋아요 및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